<웃음> 최고 <웃음> <웃음> 3차 이게 널스포켓이라고 하는 건데 뭔가요? 간호사 친구 있으신 분들 선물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13층 여기 이 병동 선생님들 거 마흔 개 준비했는데 부끄러워서 안 <laughs> 주겠어. <laughs> 지금 주고. 오신다. 오신다. 언니가 드릴까? 아니요 새벽에 드리는 거야. <laughs> 직접 드릴 <laughs> 그거 아니면 버려야지. 쓰레기버려 버려. <laughs> 쪽지라도 쓸까? 아, 말로 해. <laughs> 말로 해. 뭐라고 적나요? <laughs> 선생님이라고 복사야겠어 언니 아니죠? <laughs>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정주가집단병분 선생님들 짱. 진짜, 진짜, 진짜. 어, 팔찌가 예쁜데 팔찌 좀 소개시켜주세요. 틴더 음, 종이 음. 먹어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원래 팔찌는 이거였는데 맞아 요 바뀌었어 엑스레이를 많이 찍어가지고 찍어. 와 진짜 답답하다 아, 이럴 때왜 이렇게 소심하지? 목이 타네요 <laughs> 뭐, 뭐 받아놓고 드시던가 아 그래 CT 하고 먹던지 근데 그래. 이거 응. 준비했는데 부끄러워서 <laughs> <laughs> 진짜 문, 네. 이거 널스포켓인가? 선생님들 주문이. 사용하시라. 아, 서른 몇분계시나어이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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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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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은 음. 게 준비했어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널스포켓이에 거? 이러다니시 그래서 지금. 깨끗한데. 감사합니다. 이거 혼자 식이 너무 감동이 니다감사니요 혹시라도 선생님이 안사용해도 서운해하지 말래. 나안 떼지. 게지없게 <laughs> 네, 안녕하세요. 명명 크리스피 <laughs> 크림이랑 빵을 한 판을 먹고 김밥도 음. 먹고 너도 썰어 먹어봐야겠다. 나보다 더 환자 같아 지금. 오빠 안색이 안 좋아. 나 이거 안색 좋은 거야. 그래? 그런데 병원 데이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병원 데이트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라탕을 포장해와서 병원밥이랑 같이 먹습니다. 음음 음. <laughs> 오빠는 진짜 탕수육 요리 좋아하는 거 응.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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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니네. 저는 장난감이 필요가 없어요. 저는 필요해요. 저는 사실 먹으려고 사는 거기 때문에. 저는 장난감 때문에. <laughs> 저는 이게 왜 같이 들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둘다 이거 했으면 좋겠어요. 김자주 <laughs> 이정주는 바보같이. 여길로 먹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한 번에 뜨는건데 내가 또 킨더조이 코스잖아아 음! 가면 바꿀 수 있는 거나 애들이 왜 킨더조이 환장하는 줄알것 같아 왜? 나도 이렇게 좋은데 걔네 얼마 전에 했을까? 겉과 속이 다른 놈 아니야? 앞뒤로 해서? 아니야 아니야? 안먹을래 <laughs> 안먹어 마지 마자 엄마. 어안 먹어? 응 좋지 응 아까 초코볼 두개 있을 때부터 먹지 말지 뭐라고? <laughs> 나 우리 편집자님 너무 좋아 우리 편집자 센스가 너무 좋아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찍히고 있네 은주 <laughs> 최고 은주 최고 은주 최고 은주 최고 은주 최고 은주 윤주... 최고 은주 체고잘 생겼다. 빵. 이제 마블 처음부터 보는 거야. 마블의 세계로 빠질 준비돼 있어? 네. 유카라다이. 오케이. <laughs> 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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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이정주씨는 저녁먹을 고민에 빠졌습니다 뭐 먹지? 뭘 먹어야 맛있게 먹을까? 소문이 많지 <laughs> 어이, 성적 맞은 바에 힙하지? 오늘도 건 스네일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정확한 성향 파악과 그에 맞는 손톱을 제공해 드립니다. 맘에 안 들면 바로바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아, 살 자르지 마세요. 이거 옵션에 포함되는 거예요. 아 진짜. 살 자를 수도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왜저 웬일로 예쁘게 하고 이 입으로 바르려고 해. <laughs> 안녕. 안녕. 저는 셀럽 레오. 어, 근데 얼굴이 좀탔어요 네? <laughs> 얼굴이 좀 좋아졌어요. 여보세요? 나? 나혜보니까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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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거든? <laughs> 그리고 나 <알겠지. 웃음> 이거 만지면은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주 아, 정말? 등남하는 머리. 등남주의. <laughs> <laughs> 여러분 생각이 앞보다 뒤가 더 예쁘지 않아요? <웃음> 뒷태미. 뒷태미. 귀엽다. <laughs> <laughs> 엔진, 엔진. 누구 손일까요? 어, 손이 이거, 앙상, 앙상해졌어요. 아, 지금 3kg 빼고 있거든요. 아, 3kg 빠졌어요. 뭐할 때가 있다고 그러냐. 아! <laughs> 하늘이 피치씨 신상 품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비밀이야. 쿠션 진짜 귀엽지? 아, 너무 귀엽다. 대박 귀엽지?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도 돼. 어, 모자이크. 소리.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너무 예뻐. 어, 대박. 반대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아, 괜찮다. 커버력도 괜찮은데? 응, 예뻐. 반짝반짝. 비에 이렇게 봐봐. 음, 좋네. 아우. 음 엄청, 어, 네. 진짜. 드릉. 네. 개구리랑 도롱뇽 친구네. 개구리랑 도롱뇽은 친구입니다. <laughs> 힘들어? 네, 체력 진짜 없다. 옛날에 오빠가 힘들다 그러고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니고 그랬는데. 아니야 그런 적은 없어. <laughs> 작가님들이 방에 죽을 곳이 있으면 안 좋다고 해서 아 내가 네. 선물 받아서 너무 기분 좋았네요 감사했어요 민건이가 저한테 처음으로 해준 꽃이에요 이거 기억나? 기억 안 나지? 그거 아니야 이거 맞아 그 옆에 거야 아니야 이거를 맨 않나? 처음으로 해줬었어 이건 오빠가 처음으로 해준 꽃다발 이거 버려? 버리자. 너 이거 이사 전, 전 집에서 이거 이렇게 간직해서 왔는데? 버리자. 그럼 약속해. 또 사줄게. 무슨 약속을 해야 될지 잘안 해. 구나랑 <laughs> 율무, 이거, 저 죽었어요. 제가 병원 간 사이에 너무 오랫동안 그때 한 3주 비우고 있어가지고. 빨리 소님이 나왔으면 좋겠다. 소님이 후반에 나 거야.

죽나보다죽나보다나보다어나보다어나보다누다누나다정나 어, 친구. 루카스 다 친구. 보다누나 우리 손. 와 루카스 역시 잘하지 봤지 내 어? 친구. 정누 친. <laughs> 내 친구 잘하지 <웃음> 루카스. <웃음> 이정주의 야식 타임! 야식 타임! 이렇게 닭발이랑 같이 <laughs> 음 맛있겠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다 어딜 빠지면 이렇게 맛있쥬? 오늘은 뭐할 거죠? 겨울 비니밖에 없어가지고 혜인이가 진짜 많이 졌는데 그치? <laughs> 근데 이제 계절이 바뀌어서 좀 얇게 쓸수 있는 모자를 사러 갑니다. 아 진짜 오늘 앞머리 있는 가발 썼는데 불안하게 바람 부는 거 보소? 그렇지. 이게 바람 많이. 아 망했다. 오 <laughs> 어, 오빠 바람 걸어좀 자연스럽지 않아 있는데 오빠가 아니야. <laughs> 모자를 샀습니다. <laughs> 이제 바람도 무섭지 않아요. <laughs> 아, 자신감이 생겼다. 덤벼라 바라봐. <laughs> 소화댄스. 소아댄스. 아 소화댄스야? 이거 샀어요. 여름 비. 되게 가벼운 소재. 오빠가 <laughs> 이거 궁금하다 그래서 먹어 먹어보러 먹어 왔어요. 있어요 맛이 <laughs> 나네 <laughs> <슬썰까? 웃음> 오늘 민건팍이 사준 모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오이를뭐 어, 묻었나? 잠깐만 어디가? 아그 묻은 거 닦을라고? <laughs> 되게 드러나는 성격 차이다 그치? 오 이게 뭐 묻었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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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해 좀 <laughs> 네. 1번 모자 다 여름 모자여가지고 가볍게 쓸수 있어요 2번 모자! 2번! 오 2번 모자 예쁘다! 이거 두 개는 길거리에서 샀고요. 3번 모자! 이거는 브랜드 이름이 뭐죠? 인필더 디자인이라는 네. 브랜드 건데 좀 네. 얇은 소재에 비닐을 비닐 같은 게있었으 좋겠다 싶어찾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둘이 의견이 갈린다. 나도 너무 뚜껑 같은 거 얹어놓은 것 같은데 오빠는 귀엽대요. 귀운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우리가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워낙 어, 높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치셔도 돼. 좀 과하다. 어. 네. 나는 좀 기분이 별로다. 너무 좋지 않다. 이렇게 그러고 나는 기분이 좋다. 하시면 이렇게 잘 쓸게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가발이 긴 머리에다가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제가 썼을 때는 가장 자연스럽다고 느끼는 가발이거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엄청 엉켜요. 가짜 머리여서 진짜 지금은 풀기 힘들 정도로 많이 엉킨 거예요. 이게 이, 이 진짜 이 가짜 머리여가지고 어쩔 수 없나 봐요. 바발로 자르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짤... 아, 이상하려나? 과감하게 <laughs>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과감하게 잘라버렸어 안잘려줘요 일단 여기까지 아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 아, 일단 이렇게 대충 잘라놓고 여기도 와서 자를게요 옛날에 나 머리 빠질 때생각 많다 진짜 이렇게 빠졌는데 그쵸? 완전 짝짝이네 제가 원했던 머리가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엄청 짧은 머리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 여기 너무 짧게 잘랐는데? 아 여기 나름 느낌 있지 않아요 근데? 잘 자른 거 같아 앞머리도 짧게 자르는 거야 짠! 자유분방 커트입니다 <laughs> 자유분방 커트 잘못하면 좀방아쇠머리가될수 있으니까 끝머리를 약간 이렇게 뻗쳐주는 게 포인트예요 라고 아무나 대단치 오늘은 아까 서점에 갔다가 이런 걸 사왔어요. 보석 십자수. 제가 고체풀이 뭔지 몰라서 딱풀 같거든요? 근데 제가 그게 없으니까 저는 테이프를 이렇게 긁어가지고 살짝 접착력 있게 만들어서 할게요. 빛에 비추면 진짜 예뻐. 반짝거려. 오늘은 말을 쫄라서 단복꽃을가 보러 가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주셨어요. <laughs> 10분만 보면 안 되냐고 쫄랐지. 약간 비굴했지. 1분 보고. 아 그래. 와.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오, 그치? 예쁘다, 그치? 예쁘다. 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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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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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더 진짜 예쁘다 인정이다 이거게 오자고 하길 잘했다 그치? 내말 듣길 잘했지? 네말 듣길 잘했다 진짜 <있을> 예쁘다 발리 <laughs> <같을> 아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얘 그대여 미소 날밥 먹고 나들이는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뿐이내을 오늘 안해볼거든요 안녕. <laughs> 여러분 행복한 봄 되세요. 행봄 행복봄 <laughs> <laughs> 그누 구보다 가한 <강한 웃음> 사람 이란 걸 <laughs> 사랑 을받다가 <laughs> <laughs> <시간이 웃음> 어, 어, <laughs> 아, 진짜 예쁘다. 그 때가 별개 아니 었음을웃어 <laughs> 보이는